안녕하세요. 예로부터 전해오는 고사성어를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당신은 좋은 것을 찾기 위해 얼마나 멀리 나가보셨나요? 혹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좋은 것을 놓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오늘은 바로 그런 이야기, 욕으로 들릴지 몰라도 족가지마 이 말의 의미와 유래, 그리고 실제 사례 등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 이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관심을 표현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국어에는 감정의 깊이와 상황의 맥락을 강하게 반영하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특히 구어체에서는 자주 등장하지만 문헌에서는 드물게 보이는 방언이나 속어는 그 지역과 시대의 정서를 고스란히 담고 있죠. 오늘 살펴볼 족가지마라는 표현 역시 그러한 말 가운데 하나랍니다. 이 표현은 일상 대화에서 상대방의 행동을 제지하거나 경고하는 강한 어조로 사용되고요. 그 안에는 단순한 명령이나 금지를 넘어서 감정과 문화, 사회적 맥락이 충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족가지마라는 말의 어원과 언어적 분석, 실제 사례와 현대적 의미에 이르기까지 다각도로 접근하여 이를 해석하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족가지마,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족가지마는 한자어로 구성된 고사성어로서 한자로 보면 발족, 집가, 갈지, 말마자로서
이는 발이 없는 집의 말이라는 문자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의 진짜 뜻은 단순히 말 많은 집의 말이 아니라 자기 집에 있는 말을 쓰지 못하고 남의 말을 탐하다가 낭패를 본다, 그런 교훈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고사성어는 중국 고대의 역사서와 일화 중심의 설화에서 유래된 것으로 특히 남의 것을 탐하거나 자신의 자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비판으로 사용됩니다. 요즘 말로 하면 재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못 알아보는 사람, 또는 있는 자원을 두고 외부 것만 기웃거리는 어리석음을 꼬집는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족가지마라는 말의 유래를 잠깐 알아볼까요? 이 말은 고전에서 유래된 고사성어로서 정확한 출현은 중국 후한시대의 고사에서 비롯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에 얽힌 대표 고사를 한 가지 볼까요?
어느 부유한 지방 유지가 있었는데요. 그는 멋진 말 한 마리를 사고자 하여 전국 각지를 돌면서 명말을 찾았답니다. 그런데 여러 날이 지나도 마음에 드는 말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이웃집 노인이 그에게 말했는데요. 뭐랬을까요? 자네 집 마구간에도 좋은 말이 하나 있더군. 그 말은 튼튼하고 말굽도 좋고 성정도 부드러우니 굳이 외지에서 명말을 구할 필요가 있겠나. 그러자 유지가 말했죠. 에이, 우리 집 말은 하인들이나 쓰는 말이라오. 그런 평범한 놈이 어찌 명마라 할 수 있겠소. 하지만 외지에서 들려온 말은 건강이 나빠 오래가지 못했죠. 그는 결국 후회를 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남의 것을 탐하지 않고 자기 것을 먼저 살펴보는 지혜가 중요하다는 교훈이 이 일화에서 도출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나온 말이 바로 족가지마, 즉 집에 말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기가 가진 것을 먼저 살펴보지 않고 남의 것만 탐하다가 생긴 결과를 비꼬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족가지마라는 말의 현대적 의미도 한번 살펴볼까요? 현대 와서는 이 말이 더욱 다양한 상황에 비유적으로 활용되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한번 찾아볼까요? 첫 번째로 조직 내 인재를 외면하고 외부 인재만 찾을 때 해당되지요. 기업이나 조직에서는 내부의 능력 있는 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외부 인재를 채용하거나 외부 컨설팅에 의존하는 상황일 때입니다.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인재를 활용하면 더욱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외부 전문가나 명성에만 기대어 실패하는 경우가 해당되겠죠. 다음 두 번째로는 가족이나 친구의 조언을 무시하고 남의 말만 따를 때입니다. 부모나 형제, 오래된 친구의 진심 어린 조언을 무시하고 주변에 인기 있는 사람, 유명한 사람의 말만 따르다 보니 낭패를 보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이는 신뢰와 관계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결국 가까운 이의 가치를 몰라본다는 점에서 족가지마의 의미가 통한다고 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지방 자원보다는 외국 자원을 맹신할 때랍니다. 지역사회나 국내에 충분한 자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산이나 외래문화, 해외 기술에만 기대는 풍조에 대한 비판적 맥락에서 사용되죠. 예를 들면 국산 기술은 무시하고 외국 기업의 기술에만 의존하다가 국부가 유출되는 경우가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실제 사례로 보는 족가지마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그 첫 번째 사례로는 한 기업의 인사정책 실패인데요. A기업은 중견 IT기업으로 10년 이상 근무한 노련한 개발자들이 여러 명 있었답니다. 하지만 경영진은 외부 대기업 출신 인사들만 중용하고 내부 기업들은 승진에서 배제했죠.
결국 외부 인사들이 조직 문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퇴사하고 말았고요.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도 불만이 커져 결과적으로 수년간 이어온 프로젝트들이 중단되거나 성과가 나지 못했습니다. 이때 경영 컨설턴트가 회장에게 이렇게 말했는데요. 바로 족가지마라는 말을 아십니까? 회사 안에도 충분한 인재가 있었지만 그들을 알아보지 못하셨습니다. 이후 기업은 내부 인재를 재평가하는 정책으로 방향을 틀었고 점차 조직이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사례 두 번째로 방송사 PD의 실패인데요. 모 방송국의 PD는 프로그램 개편을 위해 유명 유튜버나 연예인들을 섭외하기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이 방송국에는 이미 다수의 방송 경력을 가진 내부 리포터들이 있었죠. 외부 인사들은 제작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시청률은 바닥을 쳤습니다. 그때서야 담당 PD는 기존 내부 인력을 활용한 새로운 포맷을 시도했고 오히려 더 큰 호응을 얻었대요. 이 사례는 족가지마, 즉 내부의 가능성과 인재를 먼저 바라보는 눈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가정 내 대화에서의 교훈인데요. 한 가정의 자녀가 진로 선택에 고민을 하던 중에 외부 전문가의 조언만 따르고 부모의 충고는 무시했답니다. 그렇지만 외부 조언에 따라 선택한 길이 현실과는 맞지 않아 실패를 겪은 후에 다시 부모와 대화하면서 자신의 가진 성향과 상황을 다시 진단하게 됐죠. 부모는 오랫동안 자녀를 지켜보면서 축적한 통찰이 있었고 자녀는 그것이 내 곁에 있었던 지혜였음을 뒤늦게 깨달았대요. 이 일화는 족가지마는 단순한 조직이나 사회 문제뿐만 아니라 개인과 가정에서도 통용되는 보편적 교훈임을 보여준답니다. 이와 유사한 한국 속담들도 많죠. 그중 대표적인 몇 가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첫째로 등잔밑이 어둡다. 이 말은 가까운 곳에 있는 중요한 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멀리서만 찾는다, 이런 의미죠. 또 산속의 호랑이는 보고 집안의 도둑은 못 본다. 이것도 겉으로 드러난 문제는 잘 보이지만 가까운 곳의 본질적 문제는 간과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은 자기 것을 가볍게 여기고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심리를 풍자하는 글입니다. 이처럼 족가지마는 보편적 심리와 인간사회의 맹점을 꼬집는 말로 한국 문화권에서도 충분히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족가지마는 단순한 고사성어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점검하게 해주는 지혜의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외부의 정보나 다른 사람의 능력, 외부의 자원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하곤 합니다. 그러나 정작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나 자원, 가능성을 살피는 일에는 소홀하게 되죠.
가장 좋은 말은 멀리 있지 않고 바로 내 마구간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말을 알아보는 눈, 그 자원을 신뢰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족가지마의 핵심 교훈입니다. 우리는 종종 너무 멀리 봅니다. 너무 큰 것을 보느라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곤 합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 자원, 기회를 다시 돌아보세요. 그 안에 진정한 명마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